어서오세요. 저희 상점은 어떻게 찾으셨을까요? 찾기 힘드셨을 텐데. 아, 골목길로 돌아와 보니까 있었어요. 그쵸. 저희 상점은 보통 평범한 사람들 눈엔 안 보이고 요즘 삶이 지치거나 힘든 분들, 그런 분께 보이거든요. 요즘 삶이 좀 고되세요? 참, 요즘 사는 게 좀 힘들죠. 경제 상황도 그렇고. 그래서 오늘 원하는 건 어떻게 되세요? 행복해지고 싶다고요? 행복해지고 싶어서 오셨어요? 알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저희 상점은 이런 곳이에요. 이런 제가 해드릴 건 고객님에게 맞춤형 행운의 돌을, 행복을 주는 돌을 만들어 드릴 거예요. 네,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돼요. 고객님이 해주셔야 될 거는 행복해지고 싶다는 마음, 그 마음을 꼭 간직하면서 제가 만드는 동안 잘 따라와 주시면 돼요. 자, 시작해볼게요. 얘는 바다의 조각이에요. 태평양에 인어가 살고 있거든요. 그 인어의 동물로 만든 조각이에요. 얘를 좀 넣어줄게요. 인어는 동화에서나 나오는 줄 알았죠? 실제로 존재를 해요. 아주 깊은 심해에. 이 정도 넣어주고, 자, 얘는 달의 조각이에요. 얘는 달에서, 달 위에는 토끼가 있거든요. 토끼들이 방아를 쪄서 나온 조각이에요. 특별한 조각이죠. 얘도 넣어줄게요. 예쁘죠? 약간 개나리 색깔, 그쵸? 자, 넣어주고 됐다. 다음은 요거. 요 핑크색은 태양의 조각이에요. 태양의 표면에 긍정에너지. 그거를 결정화해서 가져온 애예요. 이걸 가져오느라 아마 엄청 뜨거우셨을 거예요. 제가 직접 가져온 건 아니고 얘도 넣어줄게요. 이 재료들이 하나같이 전부 소중한 건데 아주 잘 찾아오셨어요. 보통 가게를 오시더라도 믿음이 없으시면은 효과가 없거든요. 그래서 만드는 동안 잘 진심으로 믿어주시면 돼요. 자, 팔 좀 걷을게요. 다음은 얘는 뭐냐면 저희가 이제 만들 행운의 돌의 효과를 증폭시켜주는 그런 포션이에요. 이렇게 탁탁 털면은 여기서 지금 가루가 나오는데 고객님 눈에는 안 보일 거예요. 얘 넣어줄게요. 이 정도 넣어주고 다음은 요거. 이 빨간 포션은 뭐냐면요. 행운의 돌을 만들면서 이 포션을 넣어줌으로써 고객님에게 불행한 일이 닥치지 않도록 이 포션이 방지해주는 역할을 해줄 거예요. 얘도 마찬가지로 고객님 눈에는 안 보여요. 넣어줄게요. 뭐든 적당히 넣는 게 중요해요. 과유불급 아시죠? 좋아요. 이제 들어갈 재료는 모두 넣었고, 네. 여기 포션이 있어요. 이 포션은 특별한 포션이에요. 요 소망의 돌을 만드는데 꼭 필요한 포션이거든요. 이게 없으면 만들어지지 않아요. 얘를 이제 저어줄게요. 자, 돌아가는 게 보이죠?
제가 이걸 만들면서 그냥 만드는 게 아니고 고객님이 행복해지셨으면 좋겠다는 염원을 지금 속으로 주문을 외우고 있어요. 근데 요즘 왜 그렇게 힘드셨어요? 이유가 있나요? 아, 그렇구나. 많이 힘드셨을 것 같아요. 제가 꼭 고객님이 행복해지실 수 있도록 정성스레 만들어 드릴게요. 자, 거의 다 된 것 같아요. 행복해져라, 행복해져라, 행복해져라. 행복이 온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고객님이 소망하신 행복을 위한 돌과 제가 열심히 고객님의 행복을 빌어드려서 나온 결과물이 초록색 작은 친구예요. 지금은 아직 아무런 힘이 없지만 이제 이 친구를 어디다가 넣어줄 거냐면, 자, 특별한 흙에다가 심어줄 거예요. 먼저 흙을 잘 빗어줄게요. 이 흙에다가 아까 만들어진 돌을 심으면 새로운 조각이 탄생할 거예요. 저희는 이제 그걸 가지고 정말 예쁜 소원의 돌을 만드는 거죠. 잘 빗어줄게요.
오늘 저희 가게를 방문하시고 예쁜 돌을 가지고 행복해지셨으면 좋겠어요. 결국 행복하기 위해서 사는 거니깐요. 그쵸? 요런 도구들은 어디서 나는 거냐고요? 이거는 여기에는 없고 저는 여기 사는 사람이 아니고 비밀인데 마계에서 왔어요. 고객님한테 처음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마계에서 이런저런 도구를 팔거든요. 맞아요. 마계 사람들은 빗자루 타고 다녀요. 날아다니는 사람도 있고. 마법 상점에서 이런저런 아이템들을 사서 가게를 차린 거예요. 현대 사람들이 많이 힘들어한다고 해가지고 위로해주기 위해서. 자, 흙은 잘 빗어줬고 이제 아까 만든 조각이 들어갈 수 있도록 살짝 파줄게요. 흙 냄새가 좋죠? 이 흙은 냄새도 정말 좋아요. 비에 젖은 흙 냄새. 하고 자, 아까 저희가 만든 조각 여기다 심어줄게요. 이렇게 넣고 수저로 덮어줄게요. 이 친구가 싹을 피어서 새로운 조각을 완성할 거예요. 기대되시죠? 고객님도 곧 정말 행복해지실 거예요.
앞으로 많이 행복해지셔서 힘들어서 저희 샵을 힘들어서 저희 가게를 찾아오는 일은 없으셨으면 좋겠네요. 잘 심어줬고 조금 기다려줄게요. 자, 주문을 외워줄게요. 자, 새로운 씨앗이 탄생했어요. 이게 이제 마법의 힘을 담을 수 있는 행운의 조각이에요. 예쁘게 생겼죠? 초록색. 돌이 초록색인 이유는 고객님이 평소에 싱그러운 생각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싱그러운 초록색이 나온 것 같아요. 좋아요. 이제 얘는 원위치 해줄게요. 그리고 요 컵이 있죠? 요 컵에다가 포션을 넣고요.
조각을 집어넣고 이렇게 전 윗부분을 돌려주면서 돌이 완성되기를 기다릴게요. 오래 걸리진 않아요. 이제 이게 마지막 단계거든요. 곧 예쁜 행복의 돌이 완성될 거예요. 고객님이 진심으로 행복해지셨으면 좋겠어요. 살짝 피곤해 보이시네요. 조금만 참고 이따가 이거 가지고 가셔서 푹 주무세요. 잠도 잘 올 거예요. 아까 처음에 넣어드린 달의 조각이 고객님의 숙면에 도움이 크게 되거든요. 태양의 조각은 고객님이 긍정적인 생각을 하시는데 큰 도움을 줄 거예요. 자, 행복해져라. 행복해진다. 자, 예쁘죠? 얘가 진짜 행복의 돌이에요. 되게 크고 예쁘게 생겼어요. 한번 꺼내볼까요? 무거워서 조심히 꺼내면 돼요. 떨어뜨리면 안 되니까. 예쁘죠? 초록색. 이런 소리가 나요.
고객님이 저를 제일 믿고 따라와 주셔서 이런 예쁜 결과가 나올 수 있었고, 요 둥근 모양처럼 고객님도 둥글게 행복하게 지내셨으면 좋겠네요. 예쁘죠? 좋아요. 저도 이렇게 예쁜 결과는 오랜만이라 기분이 좋네요. 얘는 어디에 담아드릴 거냐면, 자, 쇼핑백이 어디 갔지? 여기 담아드릴 거예요. 주황색이 예쁘죠? 그치? 이 친구 같이. 이 친구는 살아있어요. 고객님이 오시면 쑥스러워서 말 안 하는데 저녁에는 저랑 같이 얘기하고 논답니다. 여기다가 담아드릴게요. 예쁜 돌 담고 다시 리본 묶어줄게요. 돌이 예쁘게 잘 만들어져서 다행이에요. 예쁘게 포장까지 잘 해드렸어요. 예쁘죠? 네. 요거는 고객님이 항상 몸에 소지하고 다니시면 되고, 몸에서 떨어지면은 효과가 없어지니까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유효기간은 3년이에요. 3년이 지나면은 효과가 사라져요. 그때는 다시 저희 가게에 오셔서 AS 받으시면 돼요. 한 번은 AS 무료로 해드리거든요. 네. 자, 그러면 여기 드릴게요. 앞으로 힘들어서 여기 오는 일이 없으셨으면 좋겠어요. 항상 행복하게 지내세요. 다음에 AS 필요할 때 또 여기 골목을 생각하면서 저희 가게 꼭 들려주세요. 안녕.